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정발쌤입니다. 옆집에도 있고 윗집에도 있고 우리 집에 있는 국민 식재료 바로 요 계란인데요. 오늘은 이 계란으로 조금 특별한 비주얼의 회오리 오믈렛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그릇요리 다나와. 그럼 볶음밥에 들어갈 대파, 당근, 양파, 스팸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게 다져줄게요. 다음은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이 썰어놓은 재료들을 달달달달 볶아줄게요. 어느 정도 익으면 찬밥을 넣고 계속적으로 볶아주시면 됩니다. 왜 찬밥이어야 되냐고요? 뜨거운 밥은 이 찬밥보다 수분을 많이 갖고 있어서 이 뜨거운 밥으로 볶음밥을 해버리면 죽밥이 될 수 있어요. 이제 볶음밥에 소금과 후추를 넣고 간을 해줄게요. 음식의 성공 비결, 간인 거 이제는 아시죠? 취향에 따라 간을 잘 맞춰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다 된 볶음밥은 요 그릇에 꾹꾹 눌러 담아서 접시에 엎은 다음에 잠시 대기. 볶음밥이 대기 타는 동안 오늘의 하이라이트 회오리 달걀을 부쳐보도록 할게요. 달걀 3개는 알끈을 제거해서 소금을 약간 넣고 잘 풀어주세요. 부드러운 식감이 좋다! 그러면 채 받쳐서 다시 곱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난 더 부드러운 식감을 원한다! 그러면 우유를 넣어주세요. 이제 팬에 기름을 넣고 강불로 온도를 높여줄게요. 어느 정도 열이 올라오면 중불로 살짝 낮춰주시면 돼요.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계란물 들어갑니다. 계란물을 넣었으면 이제 회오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언제 회오리를 돌려야 되냐면요. 달걀물이 한 70% 정도 익었을 때, 계란물이 또 너무 익을 때 돌리면 이 식감이 뻣뻣해지고 또 안 익었을 때 회오리를 만들면 모양이 안 잡혀요. 그래서 돌려야 되는 타이밍을 잘 보고 있다가 이때다 싶으면 젓가락으로 달걀물의 양끝을 가운데로 조심조심 모아주세요. 그 다음에 회오리 모양이 되도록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살살 팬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살살살 끝까지 잘 돌렸으면 아까 대기 타던 밥으로 데려가서 이불 덮듯이 살포시 덮어줄게요. 멋들어지게 소스를 가장자리에 얹어주고 예쁘게 데코해주면 오늘의 한그릇요리 끝!
실패. 띠용.